자신을 이기지 못한 기나긴 삶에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네가 만난 가장 골치 아픈 적은 언제나 너 자신이었다. 동굴에서, 숲속에서 너 자신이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고독한 자여, 그대는 그대 자신의 길을 걷고 있음을 반드시 명심하라. 그대는 그대 자신이 파놓은 불길 속에서 스스로를 불태워 죽여야만 한다. 우선 그대의 인식을 재로 만들어야 한다. 재가 될 수 없다면 새로운 탄생은 도래하지 못하리라. 위대한 전쟁만이 목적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다. 살아라. 전쟁을 일으켜라. 너의 삶과 싸워라. 너 자신을 이기지 못한 기나긴 삶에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프리드리히 니체 아포리즘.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 하루, 인생 속에는 선택해야 하는 많은 순간들이 온다. 그 수많은 순간 속에서 우린 수없이 많은 내면의 전쟁을 치른다. 나를 이기는 선택은 무엇일까? 그것은 나에게 솔직한 선택이다. 걱정, 불안, 두려움이 낳은 차선의 선택이 아닌 정말 내가 원하고 나를 위해서 택한 가장 좋은 선택이다. 이것이 나를 이기는 선택이다. 이런 선택을 하기 위해선 내가 무엇을 알아야 하고 내가 무엇을 원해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 내 안에 혈액이 흐르듯 끊임없이 내 안에는 대화가 흘러야 한다. 나와의 대화, 나에게 질문을 수없이 해야 한다. 답을 구해야 한다. 내가 누군가? 나는 무엇을 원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 질문은 솔직해야 한다. 실오라기 걸치지 않은 나와 마주하며 거짓과 꾸밈이 없는 나를 바라봐야 한다. 그렇게 그 질문을 통해 얻어진 답에 대해선 충실해야 한다. 이 답을 피해 다른 답을 만들어내는 것은 변명이고 거짓이다. 그것은 분명 당신을 후회하게 만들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만든다. 그 답을 행할 땐 망설임과 걱정이라는 장애물로 내 길을 방해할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애물에 맞서 싸우는 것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밀고 나가는 것이 나를 위한 선택이며 나를 이기는 선택이다. 다른 사람은 중요하지 않다. 오직 나에게 진실해지자. 한치의 거짓 없이 모든 걸 다 드러내자. 그렇게 나라는 사람과 직면하자. 그리고 물어보자. 반문하자. 동의하자. 그렇게 많은 전쟁 속에서 나온 답에 결심하자.
변명, 불안, 두려움, 망설임. 이것은 불순물들이다. 버려버리자. 과감하게.